저는 한국노총 공무원본부 정책실장 이성철입니다. 이 강의는 우리 청년 공무원들에게 그동안 잘못 알려진 연금 상식을 바로잡고 공무원 연금을 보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정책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공무원 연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매우 안 좋게 생각합니다.
저희 젊은 직원들은 공무원 연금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연금을 해주세요.
맞습니다.
왜냐면 공무원연금이 더 내고 덜 받아. 국민연금보다. 그냥 국민연금으로 주시고 퇴직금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무원연금
없애주세요!
지금 이 유튜브 영상을 만든 공무원은 충주시청에 근무하는 김선태 주무관입니다. 공무원 유튜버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고, 이 유튜브 영상 내용이 사실은 2010년 이후 임용된 청년 공무원들의 일반적인 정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강병원 의원실에서 제공했던 2021년 연합뉴스 뉴스 기사 내용입니다. 국민연금 수준인 134만 원이 아니라 국민연금의 2.4배인 267만 원을 받게 되어 있다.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청년 공무원 여러분께 두 개의 그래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공무원연금공단에서 2015년 만들었던 홍보자료를 그래프로 만든 것이고, 다른 하나는 제가 공무원연금 가입자들의 재직기간별 예상연금액을 통계자료를 기반으로 만든 그래프입니다. 임용 시기별 예상연금액이 1980년도 말에서 90년도 초에 임용되신 분들의 연금액이 가장 적고, 2010년 이후 임용되신 분들의 연금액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장기 재직자들의 연금이 작게 나오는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리고, 이번 강의에서는 2010년 이후 임용된 청년 공무원 중심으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공무원연금 134만 원의 논거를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2015년 공무원연금법 개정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연금 지급액을 결정하는 지급률을 보면 지급률 1.9%를 1.7%로 2035년까지 20년 동안 11%를 인하하도록 되었습니다. 절반으로 연금이 삭감되었다는 주장의 논거는 잘못되었습니다. 연금액이 20년에 걸쳐 11%가 삭감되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그런데 왜 134만 원이라는 말을 믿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2015년 공무원연금공단에서 만들어 배포한 홍보자료 때문입니다. 9급으로 임용된 공무원이 30년 근무 후 수령하는 연금액이 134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 내용이 구체적인 검증 없이 설명 없이 배포되다 보니 8년이 지난 지금까지 정설로 굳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134만 원이란 금액은 어떻게 산출되었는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임용된 공무원이 30년 근무하면 연금 지급률은 52.15%입니다. 그래서 연금액이 134만 원이 나오려면 30년 평균 소득이 256만 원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오류가 발생합니다. 9급 임용된 공무원의 30년 평균 임금이 256만 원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공무원 봉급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은 매년 호봉이 오르고 진급을 통해서 직급이 올라가 9급 1호봉 월급을 30년 평생도록 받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요즘 6급으로 퇴직하는 분들의 평균 소득도 대부분 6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러면 왜 공무원연금공단은 134만 원이라고 홍보했을까요? 여러분이 한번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는 나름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강병원 의원실에서 국민연금공단과 공무원연금공단에 요청해서 받았던 자료와 같은 방식으로 2020년 임용공무원과 민간노동자가 30년 연금 가입하였을 경우 기준으로 평균 소득만 503만 원에서 553만 원으로 변경해서 연금 예상액을 산출한 자료입니다. 평균소득 553만 원인 공무원연금 가입자와 국민연금 가입자가 30년 동안 가입하였을 경우 나중에 얼마 받을까요? 국민연금 가입자는 보험료 4.5%를 내고 평균소득의 22.9%인 월 126만 원을 받게 되고, 공무원연금 가입자는 9%의 기여금을 납부하고 평균소득의 51.57%인 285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기여금 2배 내고 국민연금하고 동일한 금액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국민연금의 2.2배 이상의 연금을 받게 만들어진 제도가 현재의 공무원연금 제도입니다. 또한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소득대체율입니다. 소득대체율은 본인 평균 소득 대비 수령하는 연금액을 비율을 말하는데, 국민연금의 경우 소득대체율이 22.9%에 불과하고 공무원연금은 51.5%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30년 이상 공무원 재직 후 퇴직하면 본인 평균 소득의 21.5%의 연금액을 수령할 수 있으며 향후 퇴직 후 연금소득만으로 노후소득 보장이 가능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의 소득대체율은 2.25배 이상 차이가 날까요? 국민연금은 제도 도입부터 가입자 간 높은 소득 재분배 비율이 적용되게 설계되었고, 공무원연금은 2015년 연금개혁 당시 처음 도입되면서 낮은 비율의 소득 재분배가 적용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똑같이 30년을 근무해도 국민연금의 경우 가입자 간 소득대체율은 최대 4.5배 차이가 발생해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가장 낮은 소득대체율이 적용되게 됩니다. 반면 공무원연금은 가입자 간 소득 편차가 크지 않고 낮은 비율의 소득 재분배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공무원연금 가입자가 국민연금 가입자보다 보험료는 2배 납부하지만 소득대체율은 2.25배 이상 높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현재 공무원연금 가입자의 퇴직 당시 평균 소득은 육급 기준 대부분 600만 원 이상입니다. 2010년 이후 임용 공무원의 연금 계산 방법은 합계 지급률에 여러분들의 평균 소득을 곱해서 산출합니다. 먼저 1년 지급률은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 1.7%를 적용하겠습니다. 그러면 30년 합계 지급률 계산은 30년 곱하기 1.7% 하면 51%가 나옵니다. 다음 평균 소득은 어떻게 산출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에 가입하고 본인의 퇴직급여 예상액을 출력하시기 바랍니다. 자료 중 개인 평균 기준소득 월액을 찾은 후 인터넷 다음에서 이자 계산기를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자 계산기에 자료를 입력하겠습니다. 입금 형태는 예금, 예치금액에는 개인 평균 기준소득 월액을 입력합니다. 예치기간은 지금부터 본인의 정년까지의 남은 개월수를 입력하고 연 이자율은 복리, 이자율은 3.9%를 입력합니다. 이자율 3.9%는 기획재정부에서 연금 충당부채 산정 시 적용하는 공무원 보수 인상률 3.9%이기에 3.9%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다음 이자 과세는 비과세 입력 후 계산하기를 누르면 만기 지급액이 여러분들의 최종 평균 소득이 됩니다. 이렇게 산출된 평균 소득과 합계 지급률을 곱하여 여러분의 최종 연금 수령액이 됩니다. 이와 같이 2010년 이후 임용된 청년 공무원의 연금액이 국민연금 수준으로 낮아졌다. 이것은 가짜뉴스입니다. 또 하나의 가짜뉴스를 팩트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생은 연금을 못 받는다.
과연 사실일까요? 이 가짜뉴스의 근원은 전경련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이라는 곳에서 1990년생은 국민연금을 못 받는다는 보고서를 만들고 이것을 전경련 신문인 한국경제신문이 보도하고 이걸 다시 여러 신문 방송에서 보도함으로써 정설처럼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연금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그럴 가능성은 0.001%도 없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럼 왜 그런 뉴스를 대서특필할까요? 그것은 금융재벌과 보수 언론이 금융상품과 광고를 판매하기 위해 벌인 구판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공적연금을 지급 못한 사례는 없습니다. 심지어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도 공적연금은 지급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적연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딱 한 가지 경우 가능합니다. 지구 종말이 오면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우리 청년 공무원들 종말론을 신봉하시는 분 없겠지요? 마찬가지로 1990년생이 연금을 못 받는다는 말을 믿는다는 것은 곧 지구 종말론을 신봉한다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청년 공무원은 기여금만 내고 연금을 못 받는다. 확실한 가짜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왜 우리는 공무원연금을 지켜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국민연금연구원에서 조사한 노후의 개인, 부부의 최저 적정 생활비 수준에 대한 설문 결과입니다. 보시다시피 국민연금으로는 1인 노후 최저 생계비도 버겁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공무원연금으로는 부부 기준 적정 노후 생활비를 초과하는 수준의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앞서 김선태 주무관의 말처럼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퇴직금을 더 받고 덜 납부하는 기여금으로 투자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후를 준비한다면 과연 공무원연금만큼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일부 투자에 성공한 공무원은 가능하겠지만 대부분의 공무원들은 그렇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민간 노동자들의 퇴직연금 일시금 수령 비율이 95%에 달합니다. 또한 공무원의 낮은 보수로 인해 덜 납부하는 기여금을 저축이나 투자에 활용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또한 재직기간 내내 본인 스스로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할까요? 현재 국회 연금특위는 연금 구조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조개혁이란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 통합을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가지고 연금개혁을 추진하겠다는 말입니다. 청년공무원 여러분, 공무원연금은 여러분의 노후를, 여러분의 미래를 국가가 책임지도록 제도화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노후를 시스템에 맡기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투자 운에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년 공무원을 위한 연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